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최예나 세트 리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최예나 세트를 보시면 세트 효과로 g 육백 스마일, 크래퍼 스마일, 스마일 백팩, 그 다음 즉시 리스폰 아트탄 승리 포즈 등을 제공합니다. 네, 이 캐릭터는 이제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이제 기간제는 경험치 오십 퍼센트, 영구제는 경험치를 백 퍼센트 제공하고요. 나를 중직의 에이치피 확인, 뭐, 음, 고스트 이펙트, 피격 효과, 스프레이 등이 있습니다. 감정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장착 시 생존 모드 경험치를 오십 퍼센트 추가 제공합니다. 그 다음 이번에 나온 캐릭터인데요. 최예나를 보시면 이제 비비예나라고 해서 오십 개에 팔만 원 카운터가, 그리고 이제 삼백 일을 수집 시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상품 설명을 보시면 이제, 음, 일삼칠 삼십, 일삼 십오 오십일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리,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최예나 블루형 보도록 할게요. 네.
울지 마.
이 허벅지에 이렇게 스마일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울지 마. 어디야? 어디야?
캐릭터, 네, 얼굴 퀄리티를 보시면, 네,
울지 마.
이번 거는 이렇게 얼굴 쪽에 그 빗금 같은 게 없네요.
어디야?
오, 이 정도만 해도, 예. 저, 저는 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캐릭터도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 어, 얼굴 퀄이 잘 나왔네요.
울지 마. 울지 마.
패션도, 예, 양호한 편이고,
어디야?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상한 실금 같은 게 없어서, 예, 얼굴 쪽에
어디야?
굉장히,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울지 마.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머리에는 이제 고글을, 고글을 이렇게 쓰고 있죠. 이 서든 어택이라고 좀 써 있는 게 좀 살짝, 예, 거슬리긴 하지만, 예. 아니, 나쁘지 않죠 뭐.
울지 마.
운동화 한번 볼까요? 운동화. 예, 시중에서 사람들이 신는 운동화 같은 느낌이 확 들죠.
어디야?
약간 아디다스 느낌 좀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간만에 이렇게 짝짝이를 제공하는 캐릭터가 나왔네요. 옛날에 이설 캐릭터가 이런 거 썼던 것 같은데 짝짝이. 예, 간만에 주죠.
어디야? 울지 마.
예, 귀걸이가 좀 독특하네요. 그죠?
어디야?
하트 귀걸이 요런 느낌.
울지 마.
아, 예, 잡았고요.
울지 마.
이제 앞으로 나오는 캐릭터들 전부가 다 이렇게 얼굴 쪽에 실금 같은 거 안 보이게 꾸준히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어디야?
괜찮은데?
울지 마.
나름 개성 있고 느낌이 있어서.
울지 마.
그리고 연예인이지, 연예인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아싸! 아싸! 예나! 예나! 아싸! 아싸!
으쌰 으쌰 예나 예나. 그럼 낙하 사운드 들어볼게요. 낙하 사운드.
아! 아야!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예나탄 투척! 예나 지금이나 사랑합니다. 예나 수류탄 날라갑니다. 푸하하하하. 예나 수류탄 날라갑니다. 푸하하하하. 예나탄 투척! And I say hey. 예나탄 투척! And I say hey.
네, 이런 느낌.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자, 그럼 이제 레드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를 보시면 이런 느낌. 예, 손목 부분도 굉장히 화려하죠. 약간 지금 좀 독특한 느낌이 확 들어요. 팔찌가. 예, 그리고 마블 윈체, 파마스. 팔찌 부분이 굉장히 아기자기한 느낌? 예. 그래가지고 총을 쏠 때도 좀 아기자기하게 잘 맞추겠다 뭐 이런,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 예, 이런 느낌. 에따 윈치 예, 요런 손 모양을 봤고요. 그럼 짝짝 세트 무기 볼게요. 세트 무기는 뭐 짝짝이, 짝짝, 찍기.
First kill!
예나 잊지 말아요.
예, 피격 효과는 이제 별사탕 나오네요.
예나!
맞추면 이렇게 쫙. 그 다음에 이제 폭탄 지 육백이라서 우측을 누르면, 우측을 누르면 이렇게 굴러가고요.
예나탄 투척
그리고 좌를 누르면 이제 그냥 일반 지 사백이죠.
예나탄 투척
이런 느낌. 쫙. 한 번 더. 쫙, 쫙. 한 두 대만 가요, 이거.
예나 잊지 말아요.
쫙, 쫙.
예나.
찍기는 한 대. 그럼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팔 킬이랑 일 킬, 팔 킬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갓세!
일 킬.
Just smile away. 어, 지금까지 예나였습니다. 꼴까닥. 예나 잊지 말아요. 꼴까닥. 예나 잊지 말아요. 꼴까닥.
잘 있어. 다음에 또 보자.
Just smile away. 어, 예나 죽어요. 그, 예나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지금까지 예나였습니다. 꼴까닥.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Just smile away.
네, 그럼 이제 스프레이 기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자,
예나! 예나!
짠. 음,
울지 마.
스프레이는 이제 한, 한 가지가 아니네요.
예나!
두 가지.
아샤!
귀엽죠?
울지 마.
스프레이가.
예나! 예나!
스프레이도 이쁘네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깜, 깜찍해요, 스프레이가.
예나! 예나!
짠. 그죠? 예.
울지 마.
예, 만족스럽고요. 그럼 이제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두 가지. 먼저 일 번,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이 번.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네, 한 번 더 볼게요. 일 번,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이 번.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예나 레드 외형 볼게요. 보시죠.
울지 마. 어디야? 울지 마. 어디야? 어디야? 울지 마. 울지 마. 어디야? 울지 마. 어디야? 어디야? 울지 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퀄리티가 잘 나왔어요. 얼굴에 실금만 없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그럼 이제 블루 손모양 볼게요. 블루 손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이런 느낌. 팔찌 부분이 굉장히 좀 엠보싱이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귀염귀염하죠? 네, 인체를 들었을 때 나부, 파머스, 나부사, 에이케이, 그 다음에 시그, 썬더, 엠포 손잡이, 그 다음에 이제 에따, 그 다음 인체, 요런 손모양을 보였고요. 네, 이제 뭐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두 가지. 먼저 일 번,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이 번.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네, 그럼 이제 줌 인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줌 인 사운드.
울지 마.
어디야?
예, 울지마랑 어디야. 그럼 이제 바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모두 신속하게 이동! 엉, 엄마해주면 안 잡아먹지. 저는 잠깐 뒤로 빠지겠습니다. 예나 지원 사격 해주실 분. 지금은 대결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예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A로 모두 집합! B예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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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머, 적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헤헤. 나만 공격받고 있나봐요. 흠. 적군 제거 완료! 오잉? 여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완전 이해했습니다. 나에게 후퇴는 없다. 돌진! 이번에 저는 그냥 빼주세요. 완전 멋있다. 우리 팀 최고! 예나는 도착했다고. 빨리 오라고. 설대가 뚫리지 않게 꼭 지켜주세요. 어우, 기막 좀 그만하세요. 아, 미안 미안. 아, 오늘 진짜 왜 이러지? 이제 집중할게요. 아, 시끄러워. 와, 완전 사랑해. 아, 참아야 하느니라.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ide bomb site. Go away. I'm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네, 그럼 이제 가방 스마일 백팩 낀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일 백팩 보도록 할게요. 보시죠. 자, 이런 느낌. 가방을 찼을 때 이런 느낌. 보시면 이제 가방에 이제 스마일 점박이들이 있죠. 스마일 스마일. 노란색 가방이고요. 네. 특별히 뭐 그렇게 어색하진 않네요. 네. 음. 네, 그럼 이제 삼 인칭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인칭 시점 블루 감정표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그럼 반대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 인칭 레드 감정표현 볼게요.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네, 그럼 이것으로 최예나 네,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삼삼삼삼 뿅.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